칭의입니다. 선물입니다. 무엇인가 두 가지입니다. 죄사함입니다. 그리고 영생에 이르는 권리입니다. 이처럼 신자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신자는 그 믿음 덕분에 죄사함을 얻습니다. 그리고 신자는 바로 그 순간에 영생을 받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사함을 받고 죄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알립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알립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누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만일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하여 사랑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왜곡합니다. 대신에 그는 자신의 권리만을 강조합니다. 신자는 겸손합니다. 무엇인가 신자는 말씀 가운데 죄의 심각성과 위중함을 깨닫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낮아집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 감동합니다. 나아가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하나님에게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신자는 자신의 불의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신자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하나님에게 충성합니다. 우리는 율법의 요구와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